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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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을 찾아 영상 속으로 계양815입니다. 계양815는요, 네이버TV, 카카오TV, 유튜브 채널 이름을 말하는데요. 계양815 채널에 구독, 공감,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안 해주셔도 뭐 그까이 거 상관없고요. 제가 영상을 만들어 활동할 수 있는 SNS 공간 라인이 있다는 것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찾은 춘천 숯불 닭갈비 맛집은요, 인천 계양구 계산동 경인교대역 사거리 3, 4번 출구에서요, 찾길에서 10여 미터 부근에 보시면 춘천 숯불 닭갈비라는 간판을 달고 있는 아담한 스타일의 퓨전 닭갈비 맛집이고요. 여튼 구워 먹는 닭갈비 맛집 영상을 만들기 위해 세 번째 찾아온 춘천 숯불 닭갈비 맛집이 선정이 되었네요. 춘천 숯불 닭갈비를 찾은 첫날은 닭갈비 양념구이와 소금구이를 각각 1인분씩 주문했는데요. 소금구이는 바로 구워서 먹을 수 있게 재단이 되어서 나오고요. 양념구이는 어른 주먹 크기의 갈비살을 세 덩어리나 주시더라고요. 일단은 양이 넉넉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지금 보시는 앞접시 영상은요, 소금구이를 상추에 싸서, 절인 깻잎에 싸서, 무쌈에 싸서 먹을 수 있게 준비된 모습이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 무척 배가 고프시죠? 역시 맛있는 음식 앞에 장사가 없네요. 제가 먹고 있는 사이 전화 주문 배달도 많이 들어오는데요. 뒤에 계신 사장님께서 초벌인지 완제품인지 닭갈비 굽기가 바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고요. 경인 교대가 부근에 있어서 그런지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서 드시는 걸 볼 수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춘천 숯불 닭갈비 맛집을 칭찬드리고요. 팔팔 끓는 마늘 향기의 기운을 담아 아주 넉넉한 양으로 우리들 맛집이 되어주신 춘천 숯불 닭갈비 맛집이었고요. 맛집을 찾아 영상 속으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계양815였습니다.